안녕하세요 여러분, 리피입니다. 자라 세일이 곧 시작이 되는데요. 난해한 자라에서 뭘 입을지 고민이 되셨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심심하면 자라 가는 자라 덕후의 진짜 꿀팁과 더불어서 자라 어플 계속 뒤지면서 정말 예쁘다고 느껴진 위시리스트 추천템을 같이 공유를 해보려고 해요. 자라 세일템 요것만 보면 된다는 그런 느낌으로 준비를 했고요. 빠르게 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터부터 한번 같이 가보시죠. 가장 먼저 패딩입니다. 정말 깔끔한 패딩이죠. 컬러는 라이트 그레이랑 크림 이렇게 두 가지 있는데 둘 다 컬러감이 진짜 너무 깔끔하게 빠졌어요. 그리고 자라 패딩 살 때는
최대 마이너스 이십 도의 저온에 대비한 실험실 테스트를 거쳤습니다.
이런 멘트가 있는 게 더 따뜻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멘트가 있는 제품으로 더 골라주시면 더 따뜻하게 연출이 가능하고요. 이거는 방수 마감이 되었다고 하니까 실용성 면에서도 합격! 크롭 패딩 깔끔한 거 사고 싶다면 이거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라의 제트더블유 컬렉션이 진짜 잘 뽑혔어요. 퀄리티도 좋고 예쁘거든요. 근데 가격대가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세일 때는 이런 컬렉션 라인을 공략하면 훨씬 더 개이득이거든요. 세련된 무드가 나오는 이런 크롭 코트고 이게 하이넥 디자인이라서 이 모델처럼 지퍼에다가 딱 손 넣으면 무심한데 시크한 느낌이 탁 터져요. 지그재그 아우터에서 소개해드렸던 그 인사일런스 코트랑도 되게 비슷한 그런 느낌인데 그게 좀 가격대가 있어서 부담스러웠다면 자라 이 제품 구매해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fur toggle 재킷인데요. 자라가 이런 fur toggle 재킷을 진짜 잘 만들어요. 디자이너 브랜드에서는 막 이삼십만 원대인데 자라에서는 한 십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으니까 진짜 개이득이죠. 푸들같이 되게 뽀글뽀글 귀여운 느낌이죠. 떡볶이 코트가 좀 잘못하면 유치한 느낌이 날 수가 있는데 다크 브라운 컬러니까 중화를 시켜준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데일리하게 입기 좋아요. 조거 팬츠나 바지, 어그 신어주면 바로 겨울룩 그냥 뚝딱이기 때문에 이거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것도 제로 웨이스트 컬렉션이고요. 재질, 컬러, 핏 다 예쁘지 않아요? 문제는 가격이다. 이십만 원인데 지금 십만 원대로 살 수가 있으니까 저는 이거 무조건 get할 거거든요. 데일리하게 걸치기 좋은 그런 자켓이라서 휘뚜루마뚜루 입기 진짜 좋아 보여요. 자켓 안에 들어가 있는 이 선 라인이 진짜 너무 세련미가 풍겨지고 볼륨감 있는 이런 밑단 포인트가 확 사로잡더라고요. 근데 모델이 입은 컬러는 새하얀 화이트인 줄 알았는데 바닐라 크림 컬러거든요. 그래서 뭐 무조건 모델 컷을 보면 안 되고 상세 컷을 봐야 됩니다. 실물 컬러에 대한 정확도가 확 높아지더라고요. 완전 연말룩에 딱이죠. 세상 화려하고 싶다, 멋쟁이 되고 싶다면 이겁니다. 복실복실한 퍼 재킷이고요. 퍼가 되게 복실거리면서 긴 기장이라서 한 마리의 새 같지 않아요? 제대로 포인트를 주는 느낌이라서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요. 십삼만 원에서 팔만 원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오, 괜찮아요. 트위드 자켓 느낌 나죠? 트위드 자켓은 저렴이로 갈 거면 인터넷 쇼핑몰보다는 자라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게 약간 골드 포인트가 딱 들어가 있어서 되게 고급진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이거 쉐입이 예술이에요. 약간 둥글게 빠지는 이런 밑단 마감이나 카라 포인트도 되게 엣지 있어서 하나 있으면 중요한 날 잘 꺼내 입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아래 뭐 롱스커트, 슬랙스 어떤 거에든 정말 예쁠 것 같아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니트 가디건 열 가지를 뽑아왔는데요. 데일리하게 출근할 때 입기 좋은 약간의 포인트가 있는 top 제품이랑 색감의 킥이 있는 제품 이렇게 두 가지 라인으로 꼽아왔는데요. 먼저 데일리 니트 가디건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컬러가 진짜 예쁘고요. 블루랑 네이비가 섞여있어서 어, 진짜 예쁘다. 컬러 배색도 진짜 미쳤어요. 이거 하나만으로 은은하게 포인트가 되는데 데일리하게 입기 좋으니까 출근 룩으로도 완전 추천드려요. 이번 자라 세일에서 이거 무조건 제일 첫 번째로 get할 아이템이고요. 이게 또 하이넥으로 이렇게 연출해도 되고 단추를 이렇게 접어서 카라식으로 입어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디자인이나 포인트나 컬러감이 진짜 자라스럽다? 세일 때 일바로 무조건 사야 되는 일 위템이라고 봅니다. 이거는 진짜 딱 기본 니트 가디건이죠. 그 round neck의 클래식한 가디건이라서 데일리템 일 등 이 제품인 것 같아요. 그레이 컬러의 이런 차분한 느낌이 좋은데 삼만 원대면 진짜 살만한 것 같아요. 요즘 옷값이 진짜 많이 올라가지고 삼만 원대에 괜찮은 재질의 니트라면 살만하다. 이거는 리본 버튼이 되게 매력적이죠. 심플한데 뭔가 귀여움이 한 방 탁 들어가서 러블리함이 확 살아나는 그런 가디건입니다. 저는 단추에 되게 신경을 많이 쓰는데 이 리본 단추가 골드도 들어갔고 약간 싼 티가 안 나서 더 괜찮은 그런 느낌이에요. 카라도 있고 주머니가 약간 양말 같은 이런 디자인이라서 귀여워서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한 방이 있죠. 네이비 니트인데 이렇게 파이핑된 중간중간 블루 라인이 너무 예뻐요. 은은한 포인트라서 어, 데일리하게 진짜 입기 좋아요. 이 옷 근데 약간 코스 느낌 나지 않아요? 저는 코스를 진짜 좋아하는데 그래서 제가 더 마음에 듭니다. 백육십 초반 아래인 분들한테 드리는 꿀팁인데 자라 키즈에서 제일 큰 거 사면 잘 맞거든요. 심지어 가격도 되게 착해요. 그리고 키즈용이 좀 더 라이트한 컬러를 좀 더 많이 뽑는 경향이 있어요. 백육십사 이하라면 자라 키즈 라인도 한번 보시는 거 저는 완전 추천드려요. 이 스카이 블루 베이스의 니트 가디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저는 이런 스트라이프 포인트의 하늘색 컬러 배색 라인이 매력적이라서 어, 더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것도 자라 키즈고요. 색감이 진짜 오묘해요. 약간 화이트와 그레이가 적절하게 섞여서 너무 예쁘지 않아요? light grayish 톤이라면 정말 마음에 들어할 만한 그런 컬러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이 꽈배기 짜임새 때문에 좀 귀여운 그런 느낌이 있고요. 지퍼도 있고 주머니도 있고 데일리하게 그냥 쓱 입고 다니기 너무 좋은 그런 니트 재킷입니다. 이거는 완전 여름 쿨 톤 강추템. 여름 쿨 톤한테 완전 찰떡일 수밖에 없는 컬러거든요. 심지어 단추까지 이런 핑크라서 핑크 덕후분들한테 완전 추천드려요. 백 퍼센트 울이라서 따뜻한데 구만 원대거든요. 근데 세일하니까 육만 원대다.
이런 제품을 노려야 되거든요. 요거는 넥라인이 너무 매력적이잖아요? 그리고 밑단도 이렇게 언밸런스예요. 그래서 뭔가 딱 포인트 주고 싶다 그럴 때 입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컬러는 light blue, gray, 크림 있어서 마음에 드는 제품으로 select 추천드려요. 이거는 여쿨을 위해서 제가 select을 해왔는데요. 라일락 컬러. 겨울에 이런 컬러 보기 진짜 어렵잖아요. 근데 자라에는 역시 있더라고요. 그 모델이 입었을 때는 라이트 추천템인데 상세 페이지 보니까 뮤트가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크게 나왔다고 하니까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전 쇼츠에서 보여드린 아이템인데 이번에 세일하길래 가져왔어요. 토끼 같은 핑크 컬러인데 이건 소재가 진짜 너무 부들부들해서 계속 이렇게 쓰다듬게 되더라고요. 반집업 폴로 카라 포인트가 진짜 러블리하고 참고로 이거는 무조건 라지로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크롭 기장이고 좀 타이트한 편이라서 크게 입어야 되더라고요. 다음은 원피스 추천해드릴게요. 연말룩 원피스 자라에서 딱 하나 사야 된다면 이거 사세요. 크림에 쿠키가 이렇게 톡톡 들어있는 그런 느낌의 원단이라서 쿠키앤크림이 연상이 되는 그런 컬러감이에요. 소재도 되게 탄탄한 느낌이 들어서 더 괜찮습니다. 연말에 이 원피스 하나 딱 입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아요? 허리 라인도 딱 잡아주면서 미니한 기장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부츠랑 같이 매치해서 입어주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제로 웨이스트 컬렉션이기 때문에 재질이 괜찮을 겁니다. 오만 원대에 이런 연말룩 원피스 하나 산다면 정말 괜찮아서 이 제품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하객룩으로 추천하는 원피스인데요. 이것도 제로 웨이스트 컬렉션 제품이네요. 이 롱한 기장감의 반팔 원피스인데 아래는 이렇게 플레어하게 빠져서 좀 더 우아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소재가 비스코스가 이십구 퍼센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소재 무조건 좋을 거예요. 은은하게 들어간 이런 박음질선 포인트가 어, 세련미를 더해주니까 더 마음에 들고요. 하나 있으면 되게 두고두고 입기 좋은 그런 원피스라서 이거 추천드립니다. 하의는 딱 세 가지 가지고 왔는데요. 먼저 스커트 하나만 사야 된다면 이거 추천드릴게요. 꾸준하게 입을 수 있는 진짜 기본 디자인이고 데일리 출근 후 끝판왕 아닌가요? 에이라인 이렇게 빠지는 핏인데 미디 기장이라서 데일리하게 너무 편하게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죠. 그리고 재질도 약간 트위드 같은 소재에 모직이 칠십 퍼센트라서 되게 탄탄한 그런 느낌을 줍니다. 아까 소개해드린 그런 니트나 뭐 아우터에도 정말 잘 어울리기 때문에 휘뚜루마뚜루 일 등템. 여러분, 저는 자라가 스커트 팬츠 정말 맛집이라고 자부합니다. 정말 탄탄한 소재라서 하나 있잖아요? 진짜 뽕을 뽑아요. 재질, 핏, 실용성 이 삼박자가 진짜 완벽하거든요. 자라에서 스커트 팬츠 다 뒤져봤는데 저는 이게 제일 괜찮더라고요. 크로스된 하이 웨이스트라서 은은하게 포인트로 되는 것도 진짜 마음에 들고 진짜 기본 디자인이라서 하나 있으면 매치하기 정말 좋기 때문에 완전 강력 추천드려요. 그리고 재질이 보풀이 많이 나는 그런 재질이 아니라 뭔가 원단감에서 고급스러운 그런 소재인데 되게 탄탄한 느낌이 들어서 진짜 오랫동안 입기 되게 괜찮거든요. 그래서 자라에서는 스커트 팬츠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예전에 쇼츠에서 보여드린 하프 쳐야 될 것 같은 그런 치마인데 이것도 포인트로 예쁘더라고요. 셔링이 되게 촘촘하게 잘 잡혀있고 그레이 컬러가 진짜 잘 뽑혀서 그 니트랑 데일리하게 매치하기 좋은 그런 컬러감이더라고요.
이것도 스커트 팬츠라서 굉장히 편한데 좀 더 소녀스러운 느낌이 있어서 그런 느낌을 주고 싶다면 이거 추천드려요. 짠! 여러분, 제가 자라 세일 추천템 뽑아온 제품은 여기까지입니다. 온라인 세일은 어플에서 십팔 일 수요일 오후 여덟 시에 시작을 하고요. 인터넷은 아홉 시에 시작을 합니다. 오프라인 세일은 십구 일 목요일부터예요. 원래 담아둔 아이템들이 다 세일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세일템으로 이렇게 추려와서 보여드렸고요. 그럼 지금부터 자라 세일 꿀팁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라 세일에 참전한 지 꽤 오래된 사람으로서 드리는 꿀팁이 있다면 먼저 자라 어플 까신 다음에 회원가입을 해주세요. 그리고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두셔야 됩니다. 세일이 십팔 일 수요일 오후 여덟 시 정각에 담아뒀던 아이템을 바로 광클해서 구입하시면 돼요. 그리고 일주일마다 가격이 확확 내려가는데 예쁜 아이템은 어, 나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잠복수사하는 느낌으로 어플 수시로 들락날락 들락날락 하면은 파격 할인 가격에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근데 실패할 확률도 있기 때문에 가격 때문에 고민이라서 애매하다 이런 라인 위주로 그렇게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온라인뿐만 아니라 오프라인에도 재고가 있어요. 품번을 알고 검색을 하면은 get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오프라인으로도 추천드립니다. 저는 그래서 예전에 제가 마음에 드는 아이템 구매하려고 용산에 가서 구매한 적도 있었어요. 진짜 가격 꿀팁인데요. 일 주차에 샀는데 새 상품 그냥 그대로 보관하고 계세요. 그러고 그 제품 반품하고 재고 있는 매장 가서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자라는 백육십사 센티미터 이하인 분들은 자라 키즈 라인에서 가장 큰 사이즈로 구매하면 잘 맞아요. 자라 키즈 라인도 살펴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번 제로 웨이스트 컬렉션은 뭐 퀄리티도 좋고 그리고 취지도 괜찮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는데 이게 가격이 진짜 비싸요. 그래서 가격이 비싼 템 위주로 구매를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라 세일 몇 년째 참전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드리는 꿀팁과 제품 추천 같이 보여드렸는데요. 예쁜 아이템들 저렴하게 많이 건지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열심히 광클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